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기 앞에는 조팝나무 꽃이 이렇게 하얗게 펴 있습니다. 향기가 지금 아주 달콤한 향기가 나고요. 여기는 지금 산으로 올라가는 계곡에 한 중턱 정도 와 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화창하고요. 봄 날씨답게 따뜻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힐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그 큰 계곡 옆인데요. 이 계곡 옆에 보니까 이렇게 포도같이 생긴 작은 알갱이가 있는데, 이 머루입니다. 산머루. 이 머루가 이렇게 지금은 오디만 합니다. 크기가. 우리가 지금 뽕나무 열매인 오디 있잖아요. 그 오디만한 크기로 달려 있는데 얘가 이제 좀 더 커지겠죠, 알갱이가. 이제 여기서 검은색의 야생 머루가 달릴 겁니다. 예, 머루가 이렇게 알알이 많이 맺혀 있습니다. 여기서 맛있는 머루가 이제 익게 될 거예요. 예, 머루주도 맛있죠. 술 담궈도 좋고, 이걸로 또 발효액을 담가서 효소로 드셔도 좋습니다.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머루수는 언제 나오냐고. 예, 제가 그래서 머루수는, 다래수는 보통 많이 나물로 드시는데 머루순도 드시나? 그래서 하나 조그만 걸 하나 제가 따 먹어보겠습니다. 옛날에 먹던 그 맛인데요. 요즘 먹어보니까 겉껍질은 좀 질겨요. 질기고 안에 있는 거는 부드러우면서 약간 새콤한 맛이 납니다. 요거는 만지면 냄새가 엄청 강하게 나는 노린재 같은데요. 노린재가 색깔이 상당히 화려하고 예쁘네요. 청색과 붉은색 무늬로, 무늬도 상당히 멋진 무늬를 등에 달고 있는데요. 지금 원추리 잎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게 제 눈에 띄었습니다. 야생화를 촬영하다가 이게 보게 된 아주 귀여운 곤충입니다. 그래서 곤충을 한번 이렇게 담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름은 정확히 제가 모르겠는데요. 노린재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이름은 제가 한번 찾아보고 영상을 올릴 때 이름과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처녀의 치마를 닮았다고 하는 처녀 치마입니다. 잎을 보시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 요 잎이 처녀들이 옛날에 입던 치마를 닮았다고 해서 처녀 치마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처녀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이게 길게 올라가서 꽃대가 위에 이제 꽃이 피었다가 이제 지고 지금은 이렇게 씨를 맺는 과정인데요.
키가 제법 큰 처녀입니다. 치마가 이렇게 있고요. 예, 위에는 요게 위로 또 잎이 나 있고 아래로는 치마가 돼 있고 이래요. 잎이 위로 난 잎이 있고 이쪽에 아래로 내려간 잎이 있고, 꽃 하나당 3개의 그 씨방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씨앗을 맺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잎이 우산처럼 생겼는데 위로 또 하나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파라솔처럼 조금 변했죠. 전에는 아래에 있는 이 잎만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꽃대가 올라가 가지고 여기에 꽃이 펴 있어요. 꽃이 이렇게 펴 있고 지금 꽃 가루가 지금 노랗게 지금 묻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게 이제 씨방 같습니다. 그리고 요 네 개의 요 끝이 뾰족한 요것은 지금 꽃받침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난 가느다란 노란색이 묻은 요것이 꽃이고, 아래쪽에 네 장이 돌려난 끝이 뾰족한 것은 꽃받침이고, 아래쪽은 잎입니다. 요거는 지금 꽃대죠. 꽃대가 한 길이가 뭐 한 7, 8cm 돼 보입니다. 삿갓나물이었죠. 우산나물은 비슷한데 잎이 이렇게 하나가 온전하지 않고 갈라져 있었습니다. 이게 두 개씩 갈라져 있었고, 이것은 약간 독성이 있는, 우산나물은 독성이 없어서 나물로 그냥 드시면 되지만 삿갓나물은 약간 독성이 있기 때문에 독을 제거하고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나물로 드셔도 되는데 이걸 우려 드셔야 돼요. 요 삿갓나물이 지금 요 주위에 이렇게 삿갓나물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꽃이 다 핀 상태예요. 삿갓나물은 독성이 있어서 나물로 드실 때 우려 드셔야 되지만은, 이것을 이제 한방에서 약으로 사용할 때는 천식이나 만성기관지염 같은데 요 삿갓나물을 약으로 사용합니다. 삿갓나물 외에도 보니까 요거는 진범이었고요. 진범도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매발톱꽃인데요. 매발톱꽃이 지금 몽우리를 이제 맺은 상태고요. 그리고 요 뒤에는 비비추입니다. 비비추. 그리고 요쪽에는 또 엄나무, 작지만 엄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오가피나무가 있네요. 오가피나무고요. 요거는 잎이 5장 가진 오가피나무고요. 여기는 또 쥐손이도 보입니다. 쥐손이고요.
예, 여기 식물의 개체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요거는 나리였죠, 나리. 예, 요거는 하늘말나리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갈퀴자 들어가는 이름이 두 개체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요거는 갈퀴 덩굴이었죠. 덩굴성 식물 갈퀴 덩굴이고요. 잎이 돌려놔 있어요. 요 왼쪽에 보이는 요 분홍색 꽃을 달고 있는 애는 갈퀴나물입니다. 이름이. 얘는 갈퀴나물이고요. 얘는 갈퀴덩굴입니다. 요 갈퀴나물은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네요. 색깔이 예쁘고 얘도 이렇게 약간 덩굴성이 있습니다. 끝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다른 식물을 감고 올라가거든요. 이게 네, 이름은 갈퀴나물입니다. 예, 갈퀴나물은 또 이름도 종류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등갈퀴도 있고요, 살갈퀴도 있고요, 왕갈퀴도 있고요. 얘는 가는 살갈퀴로 보입니다. 가는 살갈퀴가 주변에 쇠뜨기도 보이고요. 요거는 네, 가는 살갈퀴 나물입니다. 여기는 쇠뜨기고요. 요거는 갈퀴 덩굴입니다. 갈퀴 덩굴도 상당히 많죠. 네, 이것은 꽃 중에 왕이라고 하는 목단꽃입니다. 이 목단꽃이 그 전에는 왕조 시대에는 이 꽃 중에서 꽃이었죠. 왕의 상징이었습니다. 목단꽃입니다. 이렇게 꽃이 아주 크고요. 손바닥만 합니다. 그리고 안에 노란 수술이 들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약간 붉은 빛을 띠는데요. 암술이. 목단꽃이고요. 잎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잎이 뾰족뾰족한데 갈라졌습니다. 양쪽으로 길게 갈라지고 가운데는 삼지창 모양을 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모양이 목단의 잎이고요. 목단의 꽃입니다. 꽃 중에 왕 목단꽃입니다. 이게 지금 산을 내려오면서 이렇게 이제 길을 따라 내려오다 보니까 지칭개가 상당히 많이 컸어요. 키가 지금 거의 한 80cm 정도 돼 보이는데요. 예, 잎도 아주 뚜렷뚜렷하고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잎 겨드랑이에서 꽃대가 하나씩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꽃대가 여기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해서 그 다음 꽃대 이렇게 또 나고요. 맨 위에는 이런 식으로 꽃대가 자주색 꽃몽우리를 간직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이것은 이제 보랏빛의 이제 예쁜 꽃을 피우게 됩니다. 예, 꽃 모양을 보시면 엉겅퀴나 조뱅이, 지칭개, 뭐 뻐꾹채 비슷비슷합니다. 고려 엉겅퀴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지칭개입니다. 잎을 확인하시면 알 수 있죠.
예, 가시가 없고요. 지칭개는. 여기는 지금 소리쟁이인데, 요 소루쟁이라고도 하고, 요 소리쟁이가 지금 소리쟁이도 마찬가지로 키가 한 70cm 정도 돼 보입니다. 예, 키가 많이 자랐고요. 이제 꽃을 피려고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몽우리를 잎 겨드랑이에 지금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은 수영이라는 식물입니다. 예, 그 개대황이나 소리쟁이하고 비슷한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줄기를 보시면 비슷합니다. 이런 모양으로 그 개대황이나 소리쟁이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거 그 중에서 세 개 중에서는 가장 좀 작고요. 잎 모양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땅에서 올라오는 이렇게 잎은 잎자루가 엄청 깁니다. 이렇게 잎자루가 길고요. 잎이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잎 끝이 이렇게 생겼고요. 소리쟁이에 비해서는 잎이 작고 좀 뭐랄까요, 그 덜 미끌미끌한 느낌? 네, 수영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잎줄기를 보시면 줄기가 조금 붉은 빛을, 자주빛을 띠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꺾어서 이렇게 꺾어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가운데가 약간 비어 있는 듯해요. 이렇게, 예, 비어 있는 듯하고 혀에다 대보면은 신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식용을 할 수 있고요. 뿌리는 위장병이나 옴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